열 번째 보시면 아, 판관비 세금과 공과금의 증가나 감소한 변동한 변동 금액은 얼마인가 그랬죠? 근데 정기대부입니다. 이것은 손익계산서를 찾으시면 되는 거죠. 손익계산서 보시면 언제 기준입니까? 정기하고 단기 비교하는 거니까 십이월 말이죠. 쭉 내려보시면 판관비가 있어요. 판관비 밑에 여기에 세금과 공과금이 있죠. 정기에는 아, 발생 금액이 없네요. 그러니까 일일구구공공공, 아, 백십구만 구천 원이 증가됐다는 거 확인되시죠? 그리고 열한 번째 보시면 일월 십일일 발급 전송된 전자세금계산서의 승인번호를 기록하는 문제죠. 이런 문제는 거의 나온 적이 없어요. 근데 반드시 알고 계셔야겠죠. 보시면 어, 부가세 이에 보시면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가 있죠. 클릭하시고 상단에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 발급한 전자세금계산서를 불러오시면 되는 겁니다. 로그인 하시고 어, 매출조회죠. 매출조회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전송일자 일월 십일일자가 나타나죠. 요거에 대해서 여기 상단에 승인번호가 있어요. 이공이이 공일공삼오오. 요게 우리 전자세금계산서의 승인번호가 되는 겁니다. 이런 문제는 반드시 아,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이 아, 숙지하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유형자산에 속하는 계정 중 유월 말 순잔고금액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이 가장 적은 계정 과목 코드를 기록하시오 이렇게 했죠. 문제를 정확히 읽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아까 우리 재무상태표를 켜놨죠. 유월 말 기준으로 했는데 제출용 보시면 제출용은 여기 계산이 안 돼 있죠. 과목별로 보세요. 과목별로 보시면 이렇게 우리 유형자산의 토지서부터 여기 우측에 있죠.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한 거. 토지는 감가상각 누계액 없지만 구축물 얼마? 이백팔십만 원. 그리고 여기 감가상각 차량공간구는 칠천팔백만 원, 비품은 이백구십만 원. 가장 적은 음, 계정 과목이랬죠. 근데 계정 과목 코드를 적으라 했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구축물 더블 클릭해 보세요. 구축물에 대해서 계정별 원장이 나타납니다. 여기 이백사 번 있죠. 이백사 번을 적으시면 되는 겁니다.